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 더하기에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육 더하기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대품을 위주로 또 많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대품들이 또 나간 아이들도 있고 새로 온 아이들도 있는데요. 대품들이 물이 들고 붙여지면 너무너무 예쁘죠. 대품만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요거 황홀한 연꽃 같은 경우에는 요 대품이 하나가 남아져 있네요. 이렇게 모주에서 지금 자구들이 나와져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구도 꽤 크죠. 모주가 요거 층수가 이렇게 많아요. 엄청 또 오래 되어진 느낌이 들지요. 층수도 이렇게 많으면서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다 그리고 있네요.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마빌레 대품 같은 경우에도 가격은 4만원 합니다. 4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도 보니까는 요것도 이제 자구가 많이 안 나와서 그런가 봐요. 요것도 적신군생으로 대체적으로 되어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요렇게 묵어져서 엄청 요 통통하면서 층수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예, 입장 층수도 많이 있고요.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거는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로사로아가 요즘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앞전에 노사로아도 요 군생들 좀 작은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요 노사로아 이렇게 대품도 있어요. 요거 성장을 하는 거 보세요. 이게 쭉 올라가 목대가 있는 아이들도 물론 있지만은 요렇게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많이 성장을 하면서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색감이 더 빨갛게 물이 들어가네요. 멋있죠? 요거는 쌩얼이 이렇게 큰 게 있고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플라멩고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플라멩고 같은 경우에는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좀 착한 가격으로 나와진 것 같아요. 두수가 지금 요거 보면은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아담한 요 사이즈로 되어져 있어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물론 개인적인 취향이겠죠. 이렇게 육두도 있고요. 육두가 조금 더 되는 아이들도 있어요. 두수가 좀 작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있어서 굳혀지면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들도 지금 안쪽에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담하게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플라멩고 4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노제도 이렇게 많이 굳혀지고 있어요. 요거 안쪽에서 이렇게 예쁘게 다 성장을 하죠. 멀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있는 모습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 가격은 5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화이트 엔젤도 요게 18cm 풀분에서 두수는 이렇게 많아요. 이게 모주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나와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빙 둘러서 자구가 나와져 있어요. 조금 더 굳혀져야 되겠죠. 굳혀지면 조금 더 통통하면서 핑크색으로 물들었을 때 예쁘거든요. 요거 엄청 크죠. 요게 이제 굳혀져도 이 정도 크기가 크게 나올 것 같아요. 두수도 많아요. 화이트 엔젤은 기본적으로 몸값을 갖고 가더라고요. 이게 지금 5만원 하거든요. 18cm 풀분에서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예쁘죠? 이런 아이들 굳혀보면 훨씬 더 예뻐요. 가격은 5만원에 있고요. 조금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가격은 25,000원에 있는데요. 두수는 이렇게 조금 더 많이 나와져 있는 아이들 25,000원 하고요. 아르제 가격은 2만원에 요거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오, 여기 색감 예쁘게 물들어왔죠. 요거에서 조금 더 굳혀지면은 노란색에 이제 또 빨강까지 색감이 물들면 예쁘죠. 요게 다 판매가 되고 15cm 풀분에 있는데 오, 예쁘죠. 그래서 판매가 다 된 것 같아요. 요게 한 포트가 2만원에 남아져 있고요. 파랑새는 요 아이들 특가로 해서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리죠. 층수는 많아요. 살짝 키높이가 크면서 층수를 입장을 이렇게 많이 갖고 가서 있어요. 그래서 입장이 전체적으로 물들면 훨씬 더 예쁘겠죠. 요게 15cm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12,000원에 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수형은 이렇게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에 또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미스타가 가격은 2만원에 있습니다. 요게 6두로 되어져 있네요. 어우, 너무 예쁘죠? 요게 지금 아미스타가 6두가 15cm 풀분에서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잡혀져 있어요. 오, 예쁘죠? 요 안쪽에서 지금 형성이 되면서 너무너무 예뻐요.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다 굳혀지면은 로제트가 잡혀서 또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수형이 다 두 개가 다 예쁘게 생겼네요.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나다는 가격은 25,000원에 있어요. 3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25,000원에 층수 많죠. 요거 굳혀지면 색감 너무너무 예뻐요. 요거 나단 소개를 해드렸는데 묵어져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 사두도 있어요. 요거 자체가 너무너무 예쁘죠. 꽃 모양으로 이렇게 예쁘답니다. 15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25,000원에 수형은 조금은 다르지만 3두, 4두로 되어져 있는데 진짜 로제트 너무너무 예쁩니다. 25,000원 하고요.
헤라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 헤라는 5만원에 있습니다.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고요. 요게 이제 한 23cm, 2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큰 헤라 묵은둥이가 5만원에 있고요. 환타도 가격은 25,000원에 지금 보면은 20cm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모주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진 것 같거든요. 한 몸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이런 모습으로 환타가 물들면 완전히 환타색으로 물이 든다고 합니다. 꽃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예쁘죠? 요게 지금 살짝 끝 라인 쪽으로만 물이 들어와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붙이면 훨씬 예쁘겠죠. 환타색으로 이제 정말 예쁘게 물이 든다고 하는데 요 로제트 자체가 너무너무 예쁘죠. 모주에서 빙 둘러서 자구가 이렇게 나와진 것 같아요. 지금 뭐 목대가 보이지는 않아요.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고요. 빙 둘러서 자구 나와진 것 같고, 펑킨도 가격은 25,000원 합니다. 펑킨도 요 묵어진 아이들이죠. 색감이 펑킨이 이런 색감이 묵어지면 이런 색감이 조금 나오죠. 요거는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져 있는데요. 오, 이게 한 몸으로 되어져 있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주문하시면서 궁금하시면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몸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펑킨도 제가 키워보니까 자구를 많이 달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이렇게 색감이 묵어지면서 많이 변했죠. 25,000원 하는데요. 요것도 한 번쯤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오랫동안 키우다 보니까 요거 노릿노릿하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고요. 요거처럼 요 아이들 제 것도 마찬가지로 요거의 자구, 요게 모주에서 삥 둘러서 목도리 자구를 하나씩 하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똑같이 있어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이 있고 이렇게 조금 덜 나오는 아이들도 있는데 여기 하나하나에서 목도리 자구를 하니까 어마무시하게 <laughs> 많이 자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펑킨도 가격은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서든벨 이렇게 작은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죠. 요게 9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것도 자구를 품어준 것 같죠. 서든벨만의 느낌이 있는 아이들, 이렇게 서든벨이 워낙에 몸값이 있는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2만원도 물론 비싸지만 서든벨로서는 좀 착하죠. 이렇게 작게 한번 또 키워보시고 또 경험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든벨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연지곤지 가격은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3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두 포트가 있고요. 이렇게 끝라인 쪽으로 빨갛게 물들었을 때 너무너무 예쁘죠. 연지곤지 예전에는 몸값이 거했을 때 정말 또 많이 찾았죠.
흑장미가 이런 아이들 군생 15cm, 뭐 16cm 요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가격은 25,000원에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아유, 너무너무 예쁘죠. 아무래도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다 보니까 얼굴은 조금 작은 듯 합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흑장미 색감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요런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앨리스도 가격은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앨리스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많이 잡고 있죠. 어우, 이렇게 예쁩니다. 동글동글하게 더 잡혀야 되겠죠. 더 굳혀져야 할 아이들이고, 이거는 이제 몸값이 있어도 요 아이들은 항상 또 인기가 있더라고요. 찾으시는 분들이 꼭 계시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20,000원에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파차이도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파차이가 가격은 요게 3두도 있고요. 거의 3두로 되어진 것 같아요. 요게 20,000원에 파차이. 파차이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죠. 어우, 요거 제 거는 요 안쪽에서 빨갛게 계절금식으로 올라와져 있는데 요것도 이렇게 안쪽에 빨갛게 물이 듭니다. 마블금은 가격은 16,000원에 있어요. 요게 3두로 되어져 있는데 요건 4두네요. 아유, 요것도 핑크색으로 물들고 굳혀지면서 이렇게 금이 울퉁불퉁하게 삼방금처럼 올라오고 이렇게 돌기처럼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뻐요. 예전에 비하면 너무너무 착하죠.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4두도 있어요. 4두, 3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이 정도 남아져 있네요. 16,000원에 예전에 비하면 엄청 가격 착해지다 보니까 이 아이들도 이 정도 남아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핑크 플로라도 가격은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핑크 플로라가 이렇게 자구가 요 정도 안 됐어도 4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근데 그 40,000원 다음에 요 아이들이 나와져 있는데요. 20,000원 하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큰 게 4두가 있었는데 자구를 이렇게 품어준 것 같아요. 자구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많이 나온 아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조금 덜 나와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노제트는 이제 큰데요. 요거는 요렇게 캐순이가 되어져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노수 흔적이 있죠. 안쪽에서는 깔끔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요가 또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지금 모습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이렇게 가위집을 내서 요 아이를 좀 잘라 주셔도 되고 그냥 하엽으로 지게 놔두셔도 됩니다. 요거 자구들은 이렇게 조금 더 커지겠죠. 요 정도 이제 커지면은 다 어우러져서 훨씬 멋진 군생이 될 것 같아요. 빨갛게 물들겠죠. 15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거 또 입장에 이런 모습 있으니까 확인을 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핑크플로라 20,000원 합니다.
나조야 군생인데요. 나조야 군생도 가격은 2만원 합니다. 요것도 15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나조야 군생으로만 이렇게 되어진 아이도 있어요. 묵어지면서 잎장 통통하게 작게 굳혀져 있고요. 나조야가 물들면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 주황색 톤, 노란색 톤 나오면서 너무너무 예쁜데요. 요거는 이제 생얼하고 철화, 이거는 생얼에서 철화로 엮여진 것 같은 느낌이 들지요. 이렇게 철화가 가운데 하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2만원 하고요. 요것도 이제 철화가 엮여져 있네요. 이렇게 있고 생얼로만 되어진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같이 2만원 하니까는 나조야 철화가 이렇게 좀 납작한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또 철화 필요하시면 철화로 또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2만원에 또 철화까지도 같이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너우 백금도 가격 엄청 착하게 나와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이제 색감이 살짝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오두도 있어요. 요거 아이도 있습니다. 색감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변이가 살짝 온 듯한 느낌도 있고요. 요거는 철화일까요? 이제 다시 생얼로 돌아올까요? 7,000원에 착한 가격으로 있네요. 핑크 베라금이 요거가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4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아이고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훨씬 예쁘죠. 핑크 베라금이 이렇게 되어진 아이도 있어요. 좀 전에 이제 낮게 되어진 아이도 있었는데 핑크 베라금은 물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묵어지면 색감 전체적인 색감도 이렇게 바뀌면서 요 로제트가 꽃 모양으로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요게 목대에서 자구들이 나와진 아이예요. 한 몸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가격은 18,000원. 요것도 한 포트가 남아져 있는 상태이고요. 에스메랄다 요런 아이들, 아우 요 자구들 많은 아이들이죠. 아우 요거 지금 형성이 되어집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게 다 요 층수가 생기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묵어지면서 물들으면 너무 예뻐요. 지금은 아직은 어리죠. 요 전체적으로 다 굳혀져야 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착하게 25,000원에 15cm 풀분에 있는 아이 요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크리스티 뷰티도 가격은 2만원에 있습니다. 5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크리스티 뷰티 군생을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군생으로 키워보셔도 되고, 외두로 멋진 포스를 가진 아이로 키워보고 싶으시면 외두로 키우셔도 됩니다. 이게 2만원에 요 아이들 나와져 있네요. 오하뷰티를 요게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하뷰티가 요 아이들은 3두 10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4두로 되어져 있는데, 요 층층이 이렇게 많아요. 예쁘죠? 요게 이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데 저도 완벽한 아이는 못 봤고요. 저도 요 아이를 하나 품어서 키우고 있는데 요게 3만원 합니다. 4두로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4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사두 3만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집시도 가격은 3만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게 보면 18cm 풀분에 있는 아이예요. 18cm 풀분에서 3만원에 요게 엄청 많죠. 두수. 자구들이 나와서 요 아이들이 이렇게 빼곡하게 수형을 너무너무 예쁘게 잡고 있죠. 어머 세상에, 수형을 이렇게 예쁘게 동그랗게 잡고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 통통하게 굳혀져 있네요. 물 들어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정말 맑은 톤으로 예쁜 아이들이에요. 요 단계 넘어가야 요 아이들도 이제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데 수형이 동그랗게 너무너무 예뻐요. 요게 18cm 풀분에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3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노사로아가 이런 아이들이 3만원에 착한 가격으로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요게 지금 분지를 하겠죠. 요게 이제 분지를 하는 모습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처음에 나올 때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철화처럼 나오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요거가 있고 생얼로 이제 또 잎장이 하나하나 벌어지면서 나올 수 있고요. 요것도 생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요게 철화라고 적혀 있지는 않기 때문에 요게 크면서 잎장이 나오면서 이렇게 하나씩 또 벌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요거는 3만원의 가격 착하게, 로사로아스는 착합니다. 3만원에 요거 15cm 풀분에 있는 아이 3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농기시마도 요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얼굴 잡혀져 있잖아요. 오두도 있고요. 여기 사두도 있고 오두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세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요 아이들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원종 파피스 로즈 철화가 가격은 원종이에요. 원종 파피스 로즈 철화가 가격은 3만원 합니다. 조금 더 굳혀져야 되겠죠. 이렇게 굳혀져야 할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잎장이 짤막하게 굳혀지고 또 빨갛게 물이 또 올라오겠죠. 라즈 아가도 가격은 2만원에 있는데요. 요건 이제 모주에서 자구들이 나와진 아이들이고 요보다 이렇게 더 빨갛게 물이 들어가죠. 요거 이제 조금 더 굳혀져야 되겠죠. 더 굳혀져서 색감이 노랗게 들어오면서 잎장도 짧아지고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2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스노우 엘리언 철화가 있어요. 스노우 엘리언도 가끔 한 번씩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생얼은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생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엮여져 있는데요. 핑크색으로 물들으면 너무 예뻐요. 이것도 12cm 풀분에서 철화가 엮여져 있는데 가격은 2만원 합니다. 스노우 엘리언은 많이 소개를 해드려서도 철화는 많이는 못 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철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색감 물들어 많이 요거 굳혀져서 잎장 짧아졌고요. 전체적 색감이 약간 노르스름하게 이렇게 바뀐 아이들이에요. 묵둥이에요. 파이어렌시스가 가격은 25,000원에 한 포트가 있습니다. 요 아이들도 이제 피멍으로 또 들어오네요. 요 빨갛게 물 들어오는 아이들이고요.
아미스타 가격은 5만원 합니다. 이렇게 엄청 큰 아이예요. 이렇게 두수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핑크 드림이 가격은 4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이제 거의 뭐 활짝이 뿌리는 실뿌리 정도는 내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작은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조금 큰 아이, 요게 이제 15cm 풀분에 있는 아이들, 요게 더 풍성하죠. 요런 아이들도 요게 안쪽에서 완전히 완벽하게 벌어지지는 않았어요. 꽃 모양을 이루지는 않았지만 많이 이제 성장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핑크 드림도 요거 20%는 해서 48,000원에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큰 아이, 이렇게 대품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48,000원에 세 포트가 있고요. 조금 작은 아이들 45,000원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50,000원에서 10% 할인을 해드렸고요. 조금 큰 아이는 20%를 할인을 해드려서 가격 차이는 별로 없게 되어져 있네요. 엘시아도 이렇게 큰 아이들 가격은 40,000원에 있습니다. 엘시아가 이렇게 이제 살짝 두 타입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16cm 풀분에서 요런 엘사가 있고 얼굴이 통통한 엘시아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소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은 달라진 모습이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엘시아, 이렇게 좀 잎장이 얇은 아이들을 엘시아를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 소개하다 보니까 조금 두꺼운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엘시아 요런 아이들은 40,000원에 있고요. 요거 실루엣은 항상 보여드렸는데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또 들어와져 있어요. 묵둥이라 색감이 정말 예쁘게 들어와져 있죠. 안쪽에 이렇게 성장하는 이렇게 똘똘 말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아유, 너무 예뻐요. 요렇게 예쁘게. 근데 여기가 이제 모주가 살짝 요렇게 올라와져 있는 모습이 있어요. 삥 둘러서 모주에서 삥 둘러서 자구가 나온 모습인데 이렇게 예쁘거든요. 색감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쁘죠. 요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들 가격은 60,000원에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모주에서 삥 둘러서 아주 예쁘게 수형을 잡고 있는 아이예요. 예쁘죠. 그렇지만 요거 화분에 심겨 놓은 아이가 똑같이 있는데도 요 아이가 훨씬 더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실루엣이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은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20,000원에 요 아이들도 20,000원에 정말 많이 또 판매를 했던 아이 중에 하나네요. 이렇게 있는 아이들 어우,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층수가 아주 많이 있어요. 20,000원 하고 이거는 이제 큰 대품들은 많이 나오지가 않아서 그런지 60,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흑사금 같은 경우에는 요 아이들 좀 작은 아이들이죠. 조금 두수가 작기 때문에 요 아이들이 지금 얼굴이 아주 크게 되어져 있는데요. 뿌리는 지금 수입이 된 상태라서 뿌리는 없는 상태이고요. 요 아이들 이렇게 활짝 피면 이렇게 조금 더 메꿔질 수 있도록 이렇게 풍성하게 되죠.
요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조금 활짝 피면은 더 이렇게 풍성하게 메꿔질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요 아이들이 가격도 착하면서 두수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두수는 크죠. 그렇지만 두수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현재 보는 상태에서는 조금 듬성듬성 이런 느낌이 있어요. 뿌리가 다 내려서 활착이 되면은 이 아이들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쫙 펴서 풍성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도 커서 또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 이 아이들도 까라솔처럼 이렇게 서로 부딪히면 이렇게 시컴시컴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하엽으로 지고 없어지면 되겠죠. 이렇게 보니까 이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보면은 활짝 피면은 이렇게 조금 녹이 더 많아져서 훨씬 또 건강하게 또 이 아이들이 여름 같은 경우에 많이 날 것 같아요. 얼굴은 이 아이들 활짝 피면 이 정도로 다 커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아유, 예쁘죠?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여기 배합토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택배법이 바뀌면서 소포장으로 조금 키로수가 달라지게 세팅이 되어져 있거든요. 가을에 또 분갈이철이 돌아왔는데요. 직접 비비는 경우도 있지만은 조금씩 또 구입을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kg의 가격은 12,000원, 12kg에는 24,000원, 18kg에는 32,000원 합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상품은 깔망을 드리고 베란다 전용 건강토로 보내드립니다. 또 비비는 과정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